안녕하십니까, Tooth Breaker입니다. 갑. 자, 오늘은 보컬 형이 제가 일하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앞으로 왔어요. 밥이나 같이 먹자고 하면서. 아, 이거 제가 뭔가 사줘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자, 일단은 저 앞에 보이는 롯데 아울렛 저쪽으로 해서 청주에서 부자들만 살고 있다는 지엘시티 몰에 한번 가볼 생각이에요. 거기 가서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동하시죠. Let's go! 자, 이렇게 보컬 형과 나란히 걷고 있는데 원래 얼굴 공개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라 어깨만 나오도록 찍겠습니다. <laughs> 형, 원래는 형 노가다인이 되고 싶어 했잖아. 회사 때려치고.
어? 아, 그 한때 과거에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지.
음. 아, 근데 여기 하이닉스 좋아. 형 일 좆같으면 언제든 회사 때려치고 여기 하이닉스 들어와. 이렇게 한 사람의 회사원을 골로 보내버리고 있습니다. 자꾸 제가 노가다 좋다고 말해도 안 넘어오네요. 회사 일이 짱이죠. 더울 때 안에서 시원하게 에어컨 쐬면서 그렇게 일하고, 추울 때 안에서 따뜻하게 일하고. 다만 직장 상사한테 깨진 건 어쩔 수 없어요. 그거는 월급 값이라고 생각해야 돼요. 하지만 노가다는 좆같으면 그냥 바로 대들 수 있어요. 뭐요? 왜요? 이렇게 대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는 거. 그리고 일을 언제든지 좆같으면 때려칠 수 있다는 거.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도란도란 얘기를 하면서 걸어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이는 이 높은 건물이 청주에서 부자들만 살 수 있다는 지엘시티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보면은 자, 부자들의 상징인 현대백화점이 있어요. 아, 이 백화점 가서 물건 사기 쉽지 않아요. 너무 비싸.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아울렛이나 롯데마트 뭐 이 정도만 갑니다. 일단은 저희가 갈 곳 지엘시티몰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드디어 부자들의 상징인 지엘시티에 도착했습니다. 와, 여기 제가 청주 육 년 동안 학교를 다니면서 여기 와본 적이 없는데 와, 상당히 깔끔하네요. 자, 한번 이동하겠습니다. 고고! 와, 십사만 구천 원? 부자네? 돈 많이 벌었네?
어?
돈 많이 벌었어?
부자라니.
어? 어떻게 이런 걸 입을 생각을 하지? 스테이크. 음, 개맛있다. 나 음식 한 번에 많이 안 담아. 맛이 섞이는 거 별로 안 좋아해. 대식가인데 미식가야. 로제 파스타. 로제 파스타가 겁나 먹고 싶었어. 아, 개존맛. 바비큐.
떡볶이, 옥수수, Seafood. 와, 여기서 게만 오십 마리 먹은 것 같아요. 게 완전 맛있어요 여기. 미쳤어. 녹진해. 게 지렸다리. 음. 다리는 먹지 않는 게 사치. 여기 몸통만 먹는다니 겁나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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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쳤다. 여러분, 애슐리 킨즈 오면은 이것만 드세요. 개 맛있어. 음. 커피 and 케이크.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자, 이렇게 애슐리에서 밥을 먹었는데 겁나 배불러요. 와, 여기 꽃게 행사해가지고 꽃게만 거의 오십 마리 먹은 것 같아요. 마지막에 또 꾸역꾸역 네 마리 남은 거 먹겠다고 먹으니까 아, 그 녹진함이 나중에 녹진함이 아니라 아, 뭐랄까 토할 것 같은 그런 역한 맛으로 올라오는 거예요.
돼지 같은 놈.
아, 일단은 여기 애슐리에서 너무너무 잘 먹었습니다. 아, 가스활명수 먹으러 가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Tooth Breaker입니다. 캅. 오늘 제가 보컬형 대접하려고 제가 일하는 현장으로 불렀는데 뭐 먹고 싶냐고 물어보니까 애슐리가 먹고 싶대요. 그래서 아, 지금 통장에 십오만 원밖에 없고 또 태국 가기 전까지 이 십오만 원으로 버텨야 되는데 큰일 났다, 이렇게 안절부절 하면서도 겉으로는 쿨하게 음 알았어 알았어 내가 사줄게 라고 말을 했는데 아, 이 형이 배려심이 정말 깊어요. 그래서 내가 이 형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이거 비싸니까 이번은 뿜빠이 하고 다음에 사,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너무너무너무 다행이었어요. 아, 그래서 온 마음을 담아 다음에는 더 맛있는 거를 사주려고 합니다. 금도끼 은도끼처럼 이 형은 내가 한번 더 맛있는 거 사줘야겠어 진짜. 어쨌거나 오늘 하루도 이렇게 마음을 졸이며 하루 무사히 살아남았습니다. 다음 편에서 볼게요.